주말 동안 건조한 대기에 축적된 미세먼지까지 합쳐져 공기질이 탁했는데요. 그래도 오늘은 조금은 완화되겠습니다. 현재 십 일 넘게 이어지던 건조주의보는 모두 해제가 된 상태입니다. 오늘은 비와 눈 소식이 들어있는데요. 경북 동해안 지역에는 동풍의 영향을 받아 오 밀리미터 미만의 눈이나 비가 오늘 오후까지 내리겠고요. 경북 북부 내륙과 경북 남서 내륙에도 오늘 밤에서 내일 새벽 사이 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경북 북부 내륙에는 일에서 삼 센티미터, 경북 남서 내륙에는 일 센티미터 미만의 눈이 전망됩니다. 눈이 얼어 빙판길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. 우리 지역 오늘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 전망되고요. 기온 살펴보시면 대구 영 도, 안동 영하 이 도, 상주 영하 일 도로 쌀쌀하게 출발합니다. 한낮에는 대구의 기온 십이 도, 안동 십 도, 상주 십일 도 보이면서 활동하기 무난하겠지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위성 영상 살펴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북쪽에서 다가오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린 날씨 전망됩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대구의 아침 기온 영 도, 영천 일 도로 시작합니다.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십이 도, 영천 십일 도 보이겠고요. 현재 구미의 아침 기온 영 도, 상주 영하 일 도로 시작합니다. 낮에는 구미 십이 도, 상주 십일 도 예상됩니다. 이 시각 안동의 기온 영하 이 도, 청송 영하 사 도 가리키고 있는데요. 낮 기온은 안동 십 도, 청송 구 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. 포항의 아침 기온 오 도, 낮 기온 십일 도 전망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일 미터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. 당분간 평년을 웃도는 날씨가 이어지다 수요일부터는 반짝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